안녕하세요 여러분, 두리서입니다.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요? 저는 지금 여기 아지트에 와서 지금 며칠 지내고 있는데요. 이 따스한 햇살과 그런 느낌이 너무 좋아서 오늘 이 느낌을 여러분들께 좀 전달해 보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. 이것은 지금 제가 한 3, 4년 전에 사서 작년, 재작년에 걸쳐 지붕 개량과 모든 것을 다 수리한 집인데요. 지금 마당에 잔디까지 깔아 놓은 상태라서 올 때마다 너무 평온한 느낌을 받는 곳입니다. 이곳은 이와 같이 아래채에 이렇게 아궁이 방이 있는 구조와 이렇게 또 본채에 집이 있는 그런 기역자 형식의 집이 되겠습니다. 집은 아주 작고 아담하고요. 방 2개, 부엌 하나, 화장실 하나, 그리고 아궁이 방이 있습니다. 저는 지금 이 영상을 켜기 전에 무엇을 했냐 그러면요, 잔디에 떨어져 있는 낙엽을 주워서 저녁 시간 되면 한번 이 아궁이 방에 불을 떼볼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또 제가 왜 좋아서 켰냐 그러면 여기 밖에 의자에 앉아서 잔디를 바라보며 책을 읽고 있으니까 이 햇살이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행복하다라는 그 느낌, 이 강한 햇살의 이 기운, 뭔가 해보고 싶은 이 좋은 기운을 여러분들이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자, 이곳은 안에 이제 여기는 아궁이 방인데요. 바닥에 황토로 미장을 한 다음에 다시 이제 벽지하고 도배를 한 상태입니다. 좋은 기운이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겨울철이면 이곳에서 아궁이 불 떼서 생활했던 곳입니다. 1년 동안 거의 이 안에서 아궁이 불 떼고 텐트 치고 살았던 아주 소중한 추억이 있는 아궁이 방입니다. 그러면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현관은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입구는 아주 작은, 이건 거실도 <laughs> 아니에요. 그냥 혼자 앉아서 커피 한 잔 마시며 밖을 볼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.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 여기는 이제 방인데요. 여기 첫 번째 방이에요. 에어컨하고 그림 좀 걸어놨고요. 여기 붙박이장 여기 달아놨고, 그리고 손님들이 오시면 평안하게 주물 수 있게끔 이불까지 다 준비되어 있는 그런 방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한지로 발랐어요. 벽에다가 황토를 바르고 그리고 그 위에다가 한지를 발라서 아주 따뜻하고 한국적인 느낌이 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. 자, 가운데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가운데 방도 면적은 한 2평 정도 되는 그런 작은 공간이고요. 같이 앞전에 에어컨이랑 이런 거, TV 이런 거 설치를 해놨고, 그리고 시간 날 때마다 와서 그림을 살짝살짝 그려서 <laughs> 이렇게 그 옛날 문을 버리기 너무 아까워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걸어놨더니 이 방에 들어올 때마다 보기가 좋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이 방이 이것도 똑같이 황토 바르고 미장했습니다.
자, 다음은 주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 바로 이곳인데요. 여기는 주방인데 주방 앞에 이렇게 창문을 만들어서 저 밖에 view가 보이게끔 만들어 놓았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항상 오면 여기 이 자리에 앉아서 저 밖에 view를 보면서 모든 식사 이 자리에 <laughs> 앉아서 식사를 해결합니다. 너무 아늑하고 편안한 그런 곳이고요. 여기 주방인데 주방 다 다시 만들었고요. 그리고 여기 잠깐 보시면 그림 같은 거 그려놓고, 얘는 이제 추울 때 공기 따뜻하게 해주는 히터입니다. 여기 보시면 소형 냉장고에다가 그리고 저거 뭡니까? 밥솥하고 지금 히터, <laughs> 이거 뭐예요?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요. <laughs> 네. 하여튼 제가 필요한 모든 것은 갖다 놓고 지금 설치를 해놓고 더 이상의 필요한 가재도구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화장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화장실도 전부 다 이거 벽면에다가 황토를 발랐고요. 황토 위에 이제 여기는 아무것도 칠하지 않았어요. 그리고 방수액을 발랐습니다. 요즘에 액체로 되어 있는 방수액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에 액체로 된 방수액을 발라서 물 빠짐이 잘 되게끔 구배 잘 맞췄고요. 그리고 소형 미니 세탁기, 아주 작은 미니 세탁기를 만들었습니다. 자, 근데 여기에 또 화장실이 제일 좋은 게 뭐냐 그러면, 지금 제가 <laughs> 여기 현재 여기에 변기에 앉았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밖을 볼 수 있다. 이런 또 호황을 누릴 수 있는 <laughs> 그런 멋진 화장실이 있는 그런 집이 되겠습니다. 어때요? 제가 아기자기하게 1년 넘게 정성 들여서 꾸민 집인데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. 이곳에 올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서요. 앉아있다 보면 멍 때리면 뭐 한나절은 그냥 지나가고요. 이렇게 좋은 햇살 받으며 좋은 생각할 수 있는 공간이 사람에게 얼마나 필요한 건지, 얼마나 좋은 기운을 주는지 여러분들도 그 마음이, 저의 이런 마음이 전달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영상 만듭니다. 여러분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. 다음에 기회 되면 제가 다른 아지트 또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두리서였습니다.